사월 십구일 미대사관앞 민중민주당 연, 연속 필리버스터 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 핵전쟁 불러오는 북침핵 전쟁 연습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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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미매국 호전과 윤석열 무리 깨끗이 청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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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미민주항쟁으로 침략군 미군을 몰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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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국주의 침략 군대이자 점령군인 미군은 한반도에 들어오는 그 순간부터 학살을 자행하며 피해 역사를 시작했습니다.
통일을 하느냐? 평화를 원한다면 전쟁을 준비하라는 말도 못 들어봤냐? 평화를 누리려면 강력한 군사력과 경제력이 뒷받침돼야 하고 준비되어 있어야 하는 것이다.
자신들의 앞잡이들을 세워 수많은 학살을 자행한 미군을 우리 민족이 어떻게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들아, 역사에서 배우고 너희들 역사 공부 다시 해야겠다.
결코 용납할 수도 용서할 수도 화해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한미 연합훈련을 하지 말라고 하니까 미국이 일본하고 연합훈련을 해서 일본만 군사력이 강해지잖아.
수많은 학살 역사 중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보도연맹 학살이 있습니다. 미군의 방조 아래 끔찍한 학살이 진행됐고 하루아침에 한마을의 사람들이 무자비 학살을 당하는 비극의 시간들이었습니다.
왜 대한민국 군대를 약하게 만들어? 군이 훈련을 안 하면 군대가 왜 필요해?
특히 국경은 미군의 방조를 받으며 청주 지역에서만 천이백 명의 보도연맹원들을 학살했습니다.
이것들아, 너희가 왜 북한 통일군을 도와주는 것이냐? 너희가 왜 이적행위 연합행위를 하는 것이냐?
학살 기간은 불과 육 일 남짓이었고 그 말은 매일 평균 이백 명이 넘는 사람들을 무참히 죽였다는 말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긴 무덤이라는 가슴 아픈 이름이 붙은 골령골이 있습니다. 대전 형무소에 수감됐던 정치범, 보도연맹원 등 칠천 명이 골령골에서 집단 학살된 후 암매장당했고 이 당시에도 미군의 방조가 있었으며 실제 학살은 미국 고문관의 감시하에 진행됐다는 기록이 존재합니다. 오늘날 미군은 직접적인 학살들을 넘어 친미 매국물이 자신들의 앞잡이들을 이용해 우리 민족을 억압하고 고통의 수렁으로 밀어넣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완해동하며 민족 분열과 조국 분단을 고착화시키는 세력이 바로 윤석열 무리입니다. 어제부터 한미연합훈련의 본훈련이 연합체에서 훈련이 시작됐습니다. 한민족의 북을 선제 타격하겠다는 위험천만한 침략 계획인 작전계획 오공일오에 진행되는 한미연합훈련은 연례적이니 방어적이니 떠들어대지만 본질상 북침의 전쟁 연습입니다. 한미연합훈련의 사전연습이 시작되자마자 미국의 핵추진 항공모함 에이브러햄 링컨함이 동해에 진입해 이에 해상자위대와 합동훈련을 진행했습니다. 망둥이가 뛰니 꼴뚜기가 뛴다고 윤석열 국민의 무리가 미국의 대북 적대시 정책, 북침 전쟁 침략 책동에 발을 맞추며 전쟁 위기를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당선 전부터 온갖 부정부패를 저질렀던 범죄자이며 민중의 삶을 파탄낼 작자입니다. 당선 전부터 부르짖던 선제 타격, 사드 확대, 한미연합훈련 재개는 실제가 되어 전쟁 위기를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국방부 장관 사업까지 나서 대북 선제 타격을 부르짖고 있으니 이 땅은 언제 전쟁이 터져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는 폭탄을 안고 있는 것만 같습니다. 윤석열 무리는 도를 넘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황당한 투트랙 망언을 내뱉으며 북을 주장, 부적이라 주장함과 동시에 원인철 합참의장과 한미연합사령관이 핵추진 항공모함에 올라 회의를 진행했다는 사실에 우리는 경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은 윤석열은 침략적인 협의체 쿼드 정상회의에 참석해 한일관계 개선, 철통 같은 한미동맹, 한미일 삼각동맹 강화를 하자며 떠들어댔으니 실제 전쟁이 나면 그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지 너무나 명확합니다. 윤석열 무리를 청산하지 못한다면 전쟁 역시 막을 수 없습니다. 이명박근혜 앞에 권력의 실패한 대북 정책을 따라하며 역대급 전쟁 위기를 고조시키는 윤석열 무리를 청산시키는 투쟁은 현시기 가장 절박한 투쟁 과제입니다. 이 땅은 미국이 자신들의 전쟁을 벌일 전쟁 기지가 아닙니다. 반만년의 유구한 역사를 간직하고 평화롭고 행복하게 살아갈 우리 민족, 민중이 살아갈 땅입니다. 미군이 제멋대로 들어와 학살을 자행할 수 있는 땅도 아니고 미국 본토에서 하지 않는 위험천만한 세균무기 실험을 대신할 수 있는 땅도 아닙니다. 한민족, 한 핏줄과 손을 잡고 통일해서 살 땅이지 미군에 의해 분단되고 분열될 땅이 아닙니다. 우리는 한반도에서 모든 미군을 철거시키고 진정한 우리 민족, 민중의 건국, 우리 민족을 위한 새 사회를 건설할 것입니다. 미군 철거 없이 진정한 민족 자주도 없으며 민주주의도 실현될 수 없습니다. 미군 철거 투쟁은 민중의 생존과 발전, 민족적 존엄과 자주권을 지키는 투쟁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누구보다 절실한 마음으로 반드시 미군을 몰아내야 합니다. 미국의 대북 적대시 정책, 북침 전쟁 책동을 벌이는 친미 매국 호적무리 윤석열 무리를 청산시키는 투쟁에 떨쳐 나서야 합니다. 육십이 년 전 이승만 반역 세력을 반대해 떨쳐나섰던 사월 민주항쟁의 정신을 이어받아 미군 철거 투쟁, 친미 매국 호적무리 청산 투쟁에 떨쳐 일어납시다.
그 길을 민중민주당은 항쟁의 기관차로서 가장 앞장에서 힘차게 투쟁하겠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위험한 봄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투쟁으로 위기의 봄을 해방의 봄으로 힘차게 맞이합시다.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핵전쟁 불러오는 북침핵 전쟁 연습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친미매국 호전국 윤석열무리 깨끗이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반미민주 항쟁으로 침략군 미군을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투쟁!
투쟁!